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야훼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와 또 우리 당회장 이용훈 목사님, 이 마지막 때에 이 교회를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합당하게 이끌어 가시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영혼육간의 강건함 허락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청장년국이, 우리 대학 청년 우리 연합 예배가 날로 하나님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들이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결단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 예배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 제목들을 놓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귀한 역사가 하나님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통하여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당회장 목사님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영혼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시기 부족함 없도록 주님께서 늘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청년국을 사랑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나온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감당하기 부족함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들이 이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마귀 원수의 세력 틈타지 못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악한 마귀 원수의 세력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근심하고 염려하고 또 하나님 이외에 집중했던 모든 것들 이 시간 우상으로 여기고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마귀 원수의 세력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봉독해 주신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어, 우리 여기 기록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 다윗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어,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느끼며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당장은 알 수 없어도, 어, 당장은 알 수 없어도 시간을 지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고 계심을 깨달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았지만 제 길지 않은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저를 늘 때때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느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 첫째 아들이 지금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는데요. 태어난 지 백 일도 안 됐을 때 얼굴에 반점이 생겨서 병원에 갔더니 바이러스성 혈소판 감소증, 그래서 혈관들이 응고되지 못하고 스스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의사가 뇌에서 혈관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저에게 이야기했을 때, 또 관련하여서 루푸스라고 하는 질병이 의심된다고 의사가 이야기했을 때, 또 시간이 지나서 시력이 좀 좋지 않아서요, 병원에 갔더니 약시가 의심된다는 그런 의사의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절망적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절망적인 상황마다 저와 또 저희 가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지금은 그때 의사들이 의심된다고 이야기했던 그 어떤 질병과도 상관없이 너무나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서 하나님께 참 감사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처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당장은 알 수 없지만 우리의 삶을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구나 깨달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도 보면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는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다윗이 경험했던 고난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무슨 말씀이냐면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서 사무엘과 함께 라마나욧이라는 곳으로 도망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사울이 어떻게 했느냐? 어떻게 했느냐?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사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다윗을 잡기 위해서 전령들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군사를 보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 다윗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서 도망쳤는데 이제는 자신을 쫓아다니면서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을 볼 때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그때 다윗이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두려움과 자신이 경험했던 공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십 장 삼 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야훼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여러분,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두려움에 빠진 그 다윗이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이 다윗의 두려움, 공포? 어, 다윗은 이처럼 당장이라도 죽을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을 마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 당장이라도 죽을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이 다윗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두려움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다 내 사업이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닌가, 당장 내 직장에서 내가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닌가, 당장 내가 또 내 가족이, 내 자녀가 또 우리의 가정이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면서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그 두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라. 믿으십니까?
오늘 사무엘상 십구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무슨 말씀이냐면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도망친 다윗을 잡기 위해서 전령들을 보냈는데 이 전령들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예언을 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다윗을 잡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은 두 번째로 전령을 보냈는데 그 두 번째로 보낸 전령들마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했고 결국 다윗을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세 번째로 전령들을 보냈습니다. 그 말씀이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세 번째 전령을 보냈는데 그들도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 다윗을 잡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신이 직접 다윗을 잡기 위해서 갔는데 직접 간 그 사울마저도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 다윗을 잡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보낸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셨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죽음의 위협 가운데 놓여있는 이 다윗을 보호하셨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당장이라도 죽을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을 마주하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어떤 두려운 상황을 마주하고 있을지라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어떤 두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다윗은 그렇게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적어도 사무엘상 이십 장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은 그렇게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믿지 못했습니다. 그 다윗의 연약함을 오늘 본문 이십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십 장 일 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하냐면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라마나욧에서 다윗이 도망쳐서 요나단에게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의 그 죽음의 위협을 피해서 라마나욧에서 도망쳐서 요나단에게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라마나욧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의 전령들로부터 다윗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일하셨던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전령으로부터 다윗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네 번이나 일하셨던 곳이었습니다. 라마나욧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죽음의 위협 앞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상징과도 같은 이 라마나욧을 떠나서 도망쳐서 요나단에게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요나단에게 갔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요나단에게 찾아가서 자신을 살려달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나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요나단에게 간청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죽음의 위협 앞에서, 죽음의 그 위협 앞에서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맡겨드렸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살 수 있는 인간적인 방법을 찾고 그 방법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 지난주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다윗은 그 마음과 삶의 중심에 온전히 하나님께서 자리 잡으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칼과 단창이 아니라 만군의 야훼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갔던 그런 믿음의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그랬던 다윗이 죽음의 위협 앞에서, 죽음의 위협 앞에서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맡겨드렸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상징과도 같은 그 라마나욧에서 도망쳐서 도망쳐서 요나단에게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요? 오늘 요나단은요, 자신을 찾아온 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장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여러분, 요나단이 다윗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여러분, 이 말을 듣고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요나단을 죽음의 위협을 피해서 찾아갔는데, 살려달라고 찾아갔는데 요나단이 오늘 다윗에게, 자신을 찾아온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이루어주겠다. 이 말을 들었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심정이 어땠을까요? 아, 이제 살았구나. 모든 것이 해결됐구나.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됐구나 라고 그렇게 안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목소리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두려움의 문제, 인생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 내어 맡겨드리기보다는 인간의 목소리, 걱정하지 마, 내가 해결해 줄게 라고 하는 그 인간의 목소리에 우리 더 귀 기울이지 않습니까? 그 인간의 목소리 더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인간의 목소리는, 인간의 방법은요, 당장 우리에게 위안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나 우리 인생의 문제, 두려움의 문제, 위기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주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 우리의 삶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나의 보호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나갈 때 해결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요나단을 찾아간 그 다윗이 자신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함 받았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을 말리지 못했고 다윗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 채 요나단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인간의 방법은 당장에 우리에게 위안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셨으나 믿음의 조상 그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보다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현실에 두려웠습니다. 자녀가 안 생기면 어떡하지? 하나님께서 자손을 주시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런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보다는 사라와 함께 자신들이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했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었냐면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간의 방법은 당장에 위안을 줄 수 있을지 모르나 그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 이후에 아브라함이 이스마엘로 인해서 심히 깊이 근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방법은 우리의 문제를, 우리 인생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갈 때, 그분께 내어 맡길 때 온전한 문제 해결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어떤 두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연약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의 연약한 모습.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인간의 방법을 선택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다윗이 그랬다면 우리는 더하겠죠. 우리는 더 연약한 모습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다윗의 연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늘 옳은 선택을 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늘 연약함 가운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보다 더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늘 동행하고 있음을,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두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 믿고 또 깨달은 모든 것들 다시 한번 기도하며, 기도하며 결단하길 원하오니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귀한 역사가 이 기도 시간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울고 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시간에 그 예수님 믿으시는 분들, 우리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믿으시는 분들 가슴에 그 믿음으로 손 얹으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내가 그 어떤 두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시는 분들도 가슴에 손 얹으시겠습니다. 그리고 아픈 분이 있는 분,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아픈 곳에 손 얹으시고, 가족 중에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대신하여 손 얹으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 하나님 살아계시기에 우리의 삶에 응답하실 것을 믿는 분들도 그 믿음으로 가슴에 손 얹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떤 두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위기가 차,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분을 신뢰함으로 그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은 그런 연약함을 우리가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결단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 하나님의 백성들, 결단하는 마음으로 가슴에 손 얹어 싸우니 그 결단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결단이 세상 가운데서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픈 곳이 있어서 연약한 곳이 있어서 손 얹은 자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이 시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을 대신하여 손 얹은 자들마다 씻은 듯이 낫는 역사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며 나갈 때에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이 씻은 듯이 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모든 질병과 연약함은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과 학업과 가정 가운데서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이 시간 결단하는 마음으로 가슴에 손 얹은 자들마다 하나님 살아계시기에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 제목들이 응답되어지는 역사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연약함 가운데서도 다윗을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늘 동행하시고 동참하시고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한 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울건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의 역사가 이제 말씀을 듣고 어떤 두려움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기로 결단한 우리 모든 청년들, 주의 백성들 그 머리 위에와 가정과 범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